TBN 재난예방 캠페인.
소방관이 알려주는 소방시설 등 불법행위 신고포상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음식점이나 유흥주점에서 화재가 발생한다면 신속한 대피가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하지만 대피해야 할 비상구가 막혀 대피로를 찾지 못한다면 아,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
맞아요. 이럴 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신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방시설 등 불법행위 신고포상제인데요.
신고 포상제요? 우와, 저도 할 수 있는 건가요? 어떻게 하는 거죠?
네, 시민들이 생활하는 곳곳에서 비상구가 폐쇄되거나 소방시설이 고장난 상태로 방치한 곳이 있다면 사진으로 찍어 관할 소방서에 신고하면 됩니다. 현장 조사를 통해 영업주에게는 벌금이나 과태료가 부과되고 신고자에게는 오만 원 상당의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아, 그럼 누구나 신고가 가능한가요? 대상은요?
그동안 광주시에 주민등록지를 둔 만 십구 세 이상 시민만으로 제한됐던 신고 자격을 누구나 신고할 수 있게 됐습니다. 기존 문화집회시설과 판매시설 등 총 여섯 개 대상으로 한정됐던 신고 대상을 시민들이 자주 이용하는 다중이용업소 전체로 확대됐습니다.
음, 그렇군요. 그럼 신고 방법은요? 어떻게 신고해야 하는 거죠?
불법 행위를 발견했다면 신고 대상의 주소지 관할 소방서에 방문 접수하거나 방문이 어렵다면 우편이나 팩스, 홈페이지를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음, 안전 확보라는 큰 성과를 얻기 위해 시작된 만큼 모두의 안전을 위해 모두의 관심이 필요하겠군요.
맞아요. 시민의 안전을 저해할 수 있는 불법 행위를 발견했다면 관할 소방서에 꼭 신고해 주세요.
꼭 신고해 주세요.
이 캠페인은 청년광주 실천에 앞장서는 광주 소방안전본부와 함께합니다.